전치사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치사는 굉장히 쉬워가지고 강의를 짧게 할 거니까 간단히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전치사가 뭘까요? 전치사. 말에 항상 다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전은 앞전 이렇게 썼던가? 치는 위치치 생각이 안 나. 말사. 그래서 전치사는 뭐냐면 명사 앞에 있어서 뭘 말해주는 거? 위치를 말해주는 말을 전치사라고 합니다. 다시 전치사는 뭐라고요? 명사 앞에 있으면서 위치를 말해주는 말입니다. 됐나요? 그래서요, 전치사는 첫 번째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가 가장 기본적입니다. 자, 누구 나왔어요? In과 at과 on입니다. 개념만 잡으면은요, 하나도 어려울 게 없어요. in은 약간 어떤 거냐면은 3차원 적인 공간에 들어가는 거야. 어디에 안에 들어가는 게 in이야. 알겠어요? 하나도 안 어렵죠? In a box, 박스 안에. In a house, 집 안에. In New York, 뉴욕이라는 공간 안에. In Korea, 한국이라는 굴레 안에. 뭔가 구획이 돼 있는 거죠. At은요, 한 장소의 지점이야. 이해가요? 약간 되게 넓어서 넓은 거에 한 점. 이게 at이야. At home, 집에. At school, 학교에서. At the party, 파티에서. At the airport, 공항에서. On은요, 접촉해 있는 장소 위에요. 이게 on이에요. On the table, on the sofa, on the wall, 벽에, on the floor 이렇게 됩니다. 알겠어요? 어렵지 않죠? Over 기타 접속사 볼게요. 전치사 over 하면요, 이게 over이에요. Over는 접촉해 있지 않은 상태를 얘기를 하게 됩니다. He threw up the ball over my head. 그는 던졌다 공을 내 머리 위로. 내 머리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은 거야. 얘는요, under이에요. Under는 뭐예요? 아래로. The dog was hiding under the table. 그 개는 숨어 있는 중이다. 테이블 아래로. 됐나요? In front of 뭐뭐 앞에. Behind 어디 어디 뒤에. 이건 쉽죠? Near 어디 어디 근처에. Next to 어디 어디 옆에. Across from 맞은편에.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We are blank London now. 런던 안에 있는 거니까 in이 되겠죠. I met Tom. 그쵸? In the party가 아니라 뭐야? At the party. 그래서 좁은 개념의 한 지점을 얘기를 할 때마다 at을 써주게 됩니다. 가장 헷갈리는 건 아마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at일 거예요. 다음 한번 봅시다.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음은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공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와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같이, 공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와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같이 가서요. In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약간 범위가 넓은 3차원이었잖아요. 그래서 in은 좀 넓어요. 넓어서 뭐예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긴 거. 3시간 이상, 그리고 월, 계절, 연도. 상대적으로 어떻다? 긴 시간에 쓰이는 게 in입니다. In the morning, 아침이야. 한 8시부터 11시까지. 길잖아. In September, 9월. 30일 정도 되죠. In spring, 봄. 3개월 되죠. In 2018, 2018년 365일이나 되잖아요. 긴 시간이 됩니다. At은요, 구체적인 딱 한때, 한 지점이 돼요. At 2:30 p.m. 2시 30분. At noon 밤, 낮 12시. At night 밤 12시. At lunchtime 점심시간. 딱 이렇게. On은요, 특정한 날을 말합니다. 하루하루. On February 24th, 그쵸? 2월 24일. On Saturday 토요일. On Monday morning 월요일 아침. On Christmas Day, 그치? 크리스마스 날. 이런 식으로 정확한 특별한 날을 얘기를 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볼게요. Before와 after이 있습니다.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after는 뭐뭐한 후에. For와 during 알아놓도록 할게요. For와 during은요, 둘 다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런데요, for 다음에는 숫자적인 느낌이 팍 와야 돼요. 즉 보면은 for a week 하면 뭐 일주일 동안에 7 딱 떠오르죠. For 3 months 3개월 동안에 3 딱 떠오르죠. For 2 years 2년 동안에 2 딱 떠오르죠. 숫자가 딱 떠오르면 뭐다? for이에요. 근데 during the game, 게임 동안에 게임 떠오르는 숫자가 없어요. During the vacation, 방학 동안에 방학 떠오르는 숫자가 없어요. During the winter, 겨울 동안에 겨울 떠오르는 생각이 없어요. 그럴 땐 뭐다? During이 됩니다.
Around 하면요. 그치, 뭐뭐 무렵에 란 뜻이고요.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란 뜻이 됩니다. I went to the movie Sunday. 일요일이라는 딱 정확한 요일 하루가 쓰였으면 뭐다? On이 되겠죠. We plan to travel to New York May. 5월 30일이나 있어요. 뭐겠어요? In이 되겠죠. 어려워요? 쉬워요? 굉장히 쉬워요. 기타 전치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전치사 뒤에 대명사가 올 때는 무슨 격을 써준다? 목적격을 써줍니다. 왜? 전, 명, 구. 전치사 다음에 항상 누가 온다? 명사가 와주기 때문입니다. 전명구 특히나 알아놓으세요. 선생님 구남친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about 뭐뭐에 대하여 란 뜻이고요. By는요, 뭐뭐로 라는 뭔가 수단을 나타내게 됩니다. We traveled the island by bike. 우리는 여행했습니다. 섬을 자전거로. I will send you the photos by email. 나는 이메일을 너에게 보낼 거야. 뭘로? 아니야, 이메일이 아니라 사진을 보낼 거야. 뭘로? 이메일로. 이렇게 수단을 얘기할 땐 뭘로 써준다? By를 써주게 됩니다. 그 다음 for, 뭐뭐를 위해 란 뜻을 쓰기도 하고요. To, 누구누구에게 란 말을 쓰기도 하고요. With 하면요, 뭐뭐와 함께, 뭐뭐를 가지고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나머지 문제 한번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세요.